주시기 위해서 축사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직선거법상 저자를 지지하거나 선전하는 말씀은 어렵습니다. 미리 양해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충분한 시간을 드려야 하지만 시간 관계상 짧고 굵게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경험상 짧을수록 아주 큰 박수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먼저 국립경인교육대학교 김왕준 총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인교육대학교 총장 김왕준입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오늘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대형 교수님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권의 책을 세상에 내놓는 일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공적 담론으로 제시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의 출판기념회는 한 개인의 저술활동을 넘어 우리 교육을 함께 성찰하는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이대형 교수님께서 쓰신 책은 교육을 제도나 정책의 차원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학교 현장과 아이들의 삶이라는 관점에서 차분하게 풀어내고 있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교육을 둘러싼 현실을 외면하지 않으면서 섣부른 결론 대신 질문과 고민을 남긴다는 점에서 교육 관계자와 시민 모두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육은 학습 격차, 교사의 역할 변화, 학생의 성장과 미래 역량, 지역 교육의 균형 발전 등 다양하고 복합적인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한 사람의 정답보다는 다양한 시각과 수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 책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리라고 봅니다. 교육 현장에서 출발한 경험과 성찰이 공적인 논의의 장으로 확장되어 보다 깊이 있는 교육 담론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가 책의 출간을 축하하는 자리를 넘어 인천 교육의 현재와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이대형 교수님의 출간을 축하드리며 이 책이 교육을 생각하는 많은 분들께 의미 있는 참고서이자 대화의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김왕준 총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